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의자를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레퓰리라는 브랜드의 리클라이너 게이밍 의자입니다. 카설남 채널에서 왜 생뚱맞게 의자를 소개할까 싶잖아요. 저도 의자를 소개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저한테 이제 필요한 제품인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가 사용을 하던 의자는 지금 여기 보이는 정말 오래된 의자예요. 제가 원래 그 듀오백이라는 브랜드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썼는데 얘 진짜 오래됐거든요. 사실 제가 산 게 아니고 저희 누나가 쓰던 제품이에요. 원래 제가 쓰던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등받이가 없어요. 등받이가 없는 이유는 부러졌어요. 제가 이걸 쓰다가 이렇게 기대서 잠깐 쉬다가 부러져 가지고 제가 뒤로 떨어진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누나가 쓰던 거를 갖고 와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듀오백 의자는 제가 참 좋아했는데 이게 제 체중을 감당하기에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laughs> 뒤로 제끼고 누워 있다가 그냥 부러진 거죠. 근데 이 듀오백의 의자는 의자랑 이게 붙어 있다 보니까 의자가 같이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등받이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의자가 같이 넘어가다 보니까 제가 누웠을 때에 이 철 부분이 저를 이제 감당치 못하고, 제가 좀 살이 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거는 부러진 채로 그냥 잠깐 앉을 때 쓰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 레퓰리 의자잖아요. 이 의자 같은 경우는 다른 거보다 딱 그 눈에 들어왔던 게 지지 하중이 150kg 이어가지고 제가 조금 살이 찌면은 95kg까지 올라가거든요. 제가 90에서 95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야, 그럼 150이면 내가 100을 넘을 일은 없으니까, 제가 진짜 살면서 최대로 많이 찐 게 98kg까지 쪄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95kg를 넘으면 몸이 힘든 걸 느껴서 제가 95 이하를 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살이 쪄도 100은 안 넘을 거니까 그럼 150이니까 나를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또 많이 먹고 이렇게 자다 보면은 역류성 식도염의 걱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밥 먹고 좀 안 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의자에서 그냥 좀 이렇게 누워 있는데, 그럴 때에 계속 걱정이 되는 게, 아, 이거 듀오백에 누워있다가 또 부러지면 어떨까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딱 봤더니 이렇게 아랫부분에서 발을 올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 발을 올리고 이거를 딱 이렇게 뒤로 제껴주면 제가 이렇게 누워 있을 수 있는 거죠. 이게 완벽하게 눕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최대로 누우면 이렇게 누울 수 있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눕겠다는 게 아니라 살짝 세운 상태로 누우면 이게 역류성 식도염을 조금 덜 걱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원래는 제가 앞에다가 의자를 놓고 이제 듀오백에 누워 있었는데 얘는 이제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 간단하게 올리고 밥 먹고서 이렇게 좀 쉬는 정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150kg을 <laughs> 나를 버틸 수 있으면서 제가 항상 의자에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쉬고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를 버틸 수 있는 무게와 의자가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발을 올릴 수 있는 이 부분이 기본 포함이기 때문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넣으면 되고, 이제 일할 때는 일하다가 잠깐 쉴 때는 빼고 제끼고 쉴 수 있는 그런 의자입니다. 사실 리클라이너를 예전에 한번 알아는 봤었는데 사면 와이프한테 욕먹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좀 못 사고 있었던 게 있거든요. 그리고 원래 제가 쓰려고 컴퓨터 의자를 준비한 게 있었는데 뺏겨갖고 와이프가 쓰고 있어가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이 듀오백 <laughs> 제품을 계속 써왔던 건데, 레퓰리의 게이밍 의자인데 게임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의자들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게이밍 의자들의 특징들이 되게 오래 앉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리고 이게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요 등 뒤에 이 요추 부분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영역인 것 같아요. 저는 운전이나 이런 거 할 때에 등을 약간 이렇게 좀 받쳐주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딱 앉아봤을 때 이거 이렇게 등 받쳐주니까 괜찮겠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희 와이프는 앉자마자 튀어나와 있어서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의자를 고민하신다라고 하면은 누워지는 것도 좋은데 이 요추 부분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쿠션이에요. 결국은 누르면 들어가요. 이 부분은 한번 판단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누웠을 때에 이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불편하지 않을까. 누우면 저는 상체가 조금 길거든요. 제가 키가 큰 것도 있지만 다리가 긴 것보다 상체가 커가지고 저는 이게 이 밑에 부분을 받쳐주는데, 저희 와이프는 키가 작으니까 이게 등을 받쳐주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키가 186인데 이 정도의 사이즈를 받쳤을 때 이 뒷부분이 등이 아니라 허리 밑부분을 받치려고 하면은 키가 조금 한 170보다 작으면 이게 허리가 아니라 등 위를 받치는 게 되기 때문에 키가 170 이상일 때에 이게 아래쪽을 받치는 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의자를 선택할 때에 가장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의자가 보면은 모델에 따라서 이 폭이 조금 더 넓은 모델이 있는데, 사실 제가 앉기에도 이게 가장 좁은 폭인데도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더 넓은 의자를 선택해야 될까? 물론 그런 분들 계세요. 이렇게 게이밍 할 때 여기서 이렇게 막 다리 이렇게 접고 앉아가지고 거의 누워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더 넓은 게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앉아서 뭔가를 한다라고 할 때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이 정도 넓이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레퓰리의 리클라이너 게이밍 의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쓰다가 제 무게를 감당치 못하고 부러지는 일이 발생할 때에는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